안녕하세요. 한 주간 평택 지역의 새로운 소식들을 간추려 전해드리는 코너 속의 코너 인사이드 평택입니다. 저는 인사이트K 아나운서 김윤아입니다. 사월 넷째 주 소식 알아봅니다. 첫 소식입니다. 평택시의회 평택시 주차난 해소를 위한 연구회는 지난 십구일 시의회 간담회장에서 정책연구용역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착수보고회에서는 연구용역으로부터 연구 계획을 청취하고 향후 연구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번 착수보고회를 시작으로 연구회는 주차장 현황 및 관련 사업 분석, 국내 주차장 관련 정책 우수 사례 벤치마킹 등을 통해 기존 주차장의 효율화 방안을 모색하고 새로운 주차장 정책을 지속적으로 발굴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택시는 미취업 청년들의 취업 준비 비용 부담을 덜어주고 청년의 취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어학 및 자격시험 응시료 및 수강료를 지원하는 사업인 경기 청년 역량 강화 기회 지원 사업을 올해에도 신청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부터는 어학 자격시험 준비를 위한 학원 수강료까지 추가로 지원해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을 최대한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지원 대상과 횟수 역시 확대돼 시험 응시일 기준 미취업 청년뿐 아니라 일 년 미만의 단기간 노동자 역시 지원이 가능하며 청년 일 인당 최대 삼십만 원까지 제한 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신청일은 응시료의 경우 오월 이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경기도 일자리재단 통합 접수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 상시 신청이 가능하고요. 학원 수강료는 칠월부터 신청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 소식 볼까요? 평택시 소재의 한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중장비 작업을 하다가 부품에 맞아 오십 대 노동자가 숨졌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전날 오후 세 시 십 분쯤 평택시의 신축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노동자 A씨가 항타기 작업 중 파손된 부품이 튀면서 사고를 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즉시 작업을 중단시키고 산업안전보건법 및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택시는 주택임대차 신고제 과태료 처분의 계도기간이 당초 오는 오월 삼십일일에서 이천이십오년 오월 삼십일일로 일 년 더 연장됐다고 밝혔습니다. 주택임대차 신고제는 이천이십일년 유월 일일 이후 체결한 주거용 임대차 계약 중 보증금 육천만 원 또는 월세 삼십만 원을 초과하는 계약에 대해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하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특히 정부는 확정일자 부여 신청을 임대차 신고로 오인해 임대차 신고를 누락하는 사례가 있어 추가 계도기간을 갖고 홍보를 강화하기로 했고, 칠월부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자리에서 임대인, 임차인이 모바일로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도록 기능을 구축해 임대차 신고인의 편의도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평택시 송탄보건소는 지난 이십사일 각종 감염병과 생물테러 위기에 민관군의 신속한 대응을 위한 지역사회 감염병 관리체계 구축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송탄보건소는 소방서 및 응급의료기관과는 감염병 재난대응을 위한 모의훈련과 수시 간담회를 통해 지역적 특성을 반영한 네트워크를 구축해왔는데요. 이번 간담회에서는 공군작전사령부, 송탄소방서, 응급의료기관 두 개소, 기업체 세 개소 등이 참석해 향후 유행할 수 있는 감염병 동향을 파악하고 공중보건 위기 상황에서 기관별 역할과 효율적인 감염병 대응 전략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상으로 간추린 지역 소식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윤아였습니다.